오늘은 조금 오래된 영화이긴 하지만 실패하지 않을 영화, 바로 쿵푸허슬입니다. 주성치 감독의 주성치 주연, 주성치 배우가 다한 영화 쿵푸허슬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주성치님을 최애하는데요. 서유기, 선리기연, 월광보합 때부터 팬이 돼서 소림축구, 장강칠호, 미인어, 도협, 무적행운성, 정구정가, 도학위룡, 가요희사, 구품지마관, 무장원수거라 등등 옛날 영화부터 최신 영화까지 모두 섭렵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저와 함께 쿵푸허슬에 빠지실 준비 되셨나요? 쿵푸허슬은 소림축구의 드림팀이 다시 모여서 제작한 영화입니다. 소림축구에서 감독으로서나 배우로서 크게 성공하여 쿵푸허슬에서는 잘 안 될 것이라는 게 대부분의 평가였었죠. 하지만 소림축구 못지않게 인기를 끈 영화로 지금도 사랑받는 영화입니다. 쿵푸허슬의 시작은 법보다 폭력이 앞서던 천구백사십 년대의 중국 상하이를 무대로 합니다. 난세를 틈타 어둠의 세력을 평정한 도끼파의 잔인함을 보여주면서 시작합니다.
你打 緊差佬嘅時候，你嘅馬仔經已去晒學廣東話啦。
斧頭幫，我跟你拼了！
大哥，
我都唔殺女人嘅，走啦。
谢谢大哥。
이렇게 승승장구하는 도끼파를 우선 뒤로하고
包租婆，點解霎時間會冇水呢？
喂，做咩買烹粥買咁耐啊？咁啊呢度做咩？
響度及住睇有冇啲鹹濕佬裝人沖涼啊！阿六嬸有冇鹹濕佬裝你沖涼啊？嗱，六嬸冇證冇據，你咪亂指啊！哎呀！
우리의 주인공 싱이 빈민촌에 모여 사는 돼지촌으로 본인의 오른팔 물상겹을 데리고 가서 도끼파를 사칭하며 삥을 뜯으려 합니다.
剪完，盛惠五毫子。
邊個嗌你飛咁靚啫？我景啊！大佬，你唔好扯火住，呢個我老友嚟嘅，等我同佢傾。咁靚好陰功㗎，你知冇？
唔知。
唉，所以話你真係，同你幾有緣，你賠翻湯藥費，我試下同你拆啦，好冇？
唔好。
方便啫，你一係跌住多少啊？你當和頭酒又好，攝台腳又好啊。
唔怕，就算殺咗一個我，仲有千千萬萬個我。
做教兩啊！
하지만 돼지촌 사람들은 돈은 없지만 깡은 많아서 그런지 아니면 진짜 조폭을 못 봐서 그런지 싱과 물상겹을 무시하기에 이릅니다.
頭班大哥裏邊瞓緊晏覺， 邊個唔怕死行 前一步啊？我打一個，冇諗住犯規啊！幫我鬆我阿嬸，你個樣咁兇狠做咩啊？諗住抽得贏我啊？我讓你一拳都仲得啦，打我啊！阿嬸你做咩？我壓護你啊！嗰個矮仔，口擘擘嗰個係你啦，矮啊要認，打啊企定，出嚟啊！嗱，我生平最睇唔起啲唔誠實嘅人啊！坐嚟，大富超嗰個白咁沙塵，出嚟！喂喂，我唔係嗌你啊，爸，我嗌下邊個啊？阿阿嗰個僆仔啊，僆仔，我忍你好耐噶啦，出嚟啊！啊得啦得啦得啦，叻啦叻啦叻啦！哦，你就係負責人啦係嘛？
肥婆啦！
你好嘢，我吹雞，一支穿雲箭，千軍萬馬來相見。
싱은 도끼파의 조직원을 불러오겠다며 허세를 부리다 진짜 도끼파가 돼지촌을 찾아오게 되고 긴장감 넘치는 암운이 드리우게 되는데,
自己有 大佬。
你又想勒索我啊？我唔怕。
啊？
我
喂！
點解要咁啊？有冇人睇到？有，穿咗，吹雞，吹雞！
哎，大哥，你别生气，你吃了东西没有？我这里就。
邊個做㗎？我數三聲，一、二。
하지만 어디선가 나타난 무술의 고수로 인해 도끼파는 박살이 나게 됩니다.
係我做嘅。
십일호담태의 고수 석행우, 그의 발차기 한 방이면 모두가 우수수 나가 떨어지게 되고, 홍가철성권의 고수 조지름, 그의 팔뚝에 도끼가 무용지물. 마지막으로 오랑팔개권의 고수가 나타나면서 총까지 날려버리는 무술의 고수 삼인방. 그들은 돼지촌에 정착한 은거한 고수들이었던 것입니다. 조용히 살고 싶었지만 도끼파의 만행에 불의를 못 참고 나서게 된 것이죠.
唔通我學過如來神掌又話你聽咩？
이런 무술의 고수를 보며 싱은 옛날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어떤 거지가 어린 소년을 붙잡고 몸 안에 거대한 기가 보인다며 열애신장을 싸게 파는 바로 그 장면.
橫練嘅筋骨，簡直係百年一見嘅練武奇才。呢本如來神掌秘笈係無價寶嚟㗎，我見同你有緣，就收你十蚊傳授俾你啦。
하지만 이 어린 소년은 열애신장은커녕 무술을 하나도 못해 평생 트라우마로 남을 사건에 휘말리게 됩니다.
哇！如來神掌喎，仲要買成兩分錢一本添，有錢仔嚟喎！
打死人咩？
바로 이 어여쁜 여인과 연관된 일입니다.
我要雲呢拿，我要朱古力。
冇咩啊？未見過食嘢唔俾錢啊？追喎！
극중 황성희는 퐁이라는 역으로 말을 못하는 소녀로 나옵니다. 개인적으로 황성의 배우의 미모가 폭발했었던 때가 이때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다시 현실로 돌아와서 이전 사건을 계기로 싱은 도끼파의 수습사원 견습으로 들어가게 되고 돼지촌에 복수를 하기 위해 다시 한번 들어가게 되는데, 쿵푸허슬에서 제일 재밌었던 장면이 여기였었던 것 같습니다. 이 장면은 직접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點解嘅？
有咩點解啫？你嚟掟，
我掟？
快啲啊！
哦，唔好意思啊，你覺得點啊？
我覺得你可以行前啲同埋瞄準啲咯，好唔好啊？
好。
邊個掟東餅啊？
咦？又多咗把個柄咧？
我點知你掟咗去邊啫？
唔通係同一把？冇理由。
唔好啊！
啊，對唔住，死啦！知道咗添，冇埋你啊！唔使驚，蛇最中意聽音樂，我一吹口哨佢就唔會咬人嘅啦。
我唔會再信你啦，信多鑊啊！
又係你個仆街仔啊！
分頭走啊！
走！
이렇게 계속 실패하자 도끼파는 고수를 초빙하고 이 고수들은 돼지촌에 가서 은거했던 고수들을 하나둘씩 살해하기 시작합니다.
呢層我十二路潭腿全部喺齊處。
呢啲咪專業咯。
誒，應該係終極殺人王。
啊，唔好意思啊，我哋唔做生意啊。
做件衫好快嘅啫，料嚟喎。
料嘅藝術成分好高㗎。
嘈交咪啫，而家幾點啊？唔使瞓啊！
冇
咪再嘈啊！
고수들이 치명상을 입고 쓰러진 이때 그저 한량인 줄 알았던 집주인 아저씨가 태극권의 고수였고, 그저 목소리만 큰 줄 알았던 집주인 아줌마가 전설의 사자후 무공의 고수였다니. 이렇게 두 집주인의 도움으로 도끼파가 보낸 고수들을 물리치지만 안타깝게 삼인방 고수는 모두 목숨을 잃게 됩니다.
擺喺邊啊？講啦！我殺人唔眨眼㗎，啲錢擺喺邊？講啊！
啲錢喺度啊！
放開個女仔！
이렇게 계속해서 당하자 도끼파는 전설의 킬러인 야수를 불러올 계획을 세우고 싱을 시켜 야수를 정신병원에서 탈출시켜 데리고 오게 합니다.
啲箭嘴去到地牢最尾嗰間房。
어느 동네 아저씨처럼 생긴 이 사람이 전설의 킬러라니, 무술의 달인이라니. 이 야수 킬러 캐릭터는 어느 개그 프로그램에서 사용하기도 했죠. 어쨌든 이 두꺼비, 아니, 아니 야수와 태극권의 고수, 사자후의 고수가 한바탕 겨루게 되고 이 대일이긴 하지만 거의 호각을 이루다가 얽히고 설키게 되어 아무도 못 움직이는 이때,
試效功。咪住，我唔做艄公。
喂，
好，毆佢啊！
毆佢老母！
嚟啊！
毆佢啊！
毆佢啊！
毆佢老母啊！
주인공 싱은 마지막에 마음을 돌려먹고 못 움직이는 야수를 후려치면서 착한 편으로 돌아서지만 야수에게 치명상을 입고 쓰러지게 됩니다.
沙波咁大個拳頭，點練㗎？
하지만 이후에 집주인 두 고수의 도움으로 치료를 하면서 절대 고수가 되고,
你仲有咩心願？你講啦。
能夠捱到依家，簡直係奇蹟。
仲喺咁短時間自動復原。
각성한 주성치는 몰려오는 도끼파 놈들을 추풍낙엽처럼 때려눕히고,
傷咗唔好食煙啊！呢度交俾我啊。
절대 고수가 된 주인공 싱과 야수의 한판 싸움이 시작됩니다. 과연 누가 이길까요? 당연히 주인공이 이기겠지만 어떤 액션이 나올지 궁금하시죠? 오늘 결말은 패스하려고 하다가 궁금해하신 여러분들을 위해 역시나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하늘 위에서 손바닥 권법을 써서 야수를 묵삽을 내버립니다.
你想學？我教你啊。
이렇게 싸움은 끝이 나고 보기 좋게 싱은 야수를 용서합니다.
我輸咗。
그리고 영화 마지막엔 첫사랑 그녀를 만나며 해피엔딩으로 끝납니다. 소림축구에 이은 주성치 사단의 영화로 오버스럽지도 않으면서 코믹스러운 씨지가 너무 맘에 드는 작품으로 이야기 전개나 영상미도 훌륭한 수준입니다. 마치 무협영화 같은 성장 스토리를 담고 있는 쿵푸허슬, 그리고 이야기를 가득 메우는 조연들의 활약. 이 영화 안 보면 정말 손해입니다.
주성치는 엄청난 인기만큼 염문설도 잦은 배우입니다. 장민, 주인, 막문위부터 소림축구의 조미까지 염문설이 없었던 배우 주성치. 아직도 결혼 소식이 없는 그를 보면 여전히 싱글라이프를 즐기고 있습니다. 간혹 주성치를 거쳐간 여배우를 욕하는 중국인도 많았습니다. 주성치 때문에 뜨니까 주성치를 버렸다, 뭐 이런 해석으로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쿵푸허슬의 황성의는 이후 여러 영화에 출연하게 되는데 역시 주성치 영화의 파워가 아닌가 싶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주성치의 영원한 파트너 오맹달이 빠지고 오맹달의 자리를 원화 원추가 메꿨습니다. 원화 원추는 쿵푸허슬에 힘입어 여러 영화에 콤비로 출연하게 됩니다. 다만 흥행은 안 되었습니다. 항간에는 출연료 문제로 주성치와 오맹달의 불화가 있었다고 하는데 사실인지 아닌지 암튼 아쉽게도 이후로 쭉 두 사람이 같이 찍은 영화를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욱 아쉬운 점은 최근 개봉한 서유악마에서는 주성치가 감독만 하고 있어서 앞으로 주성치를 주연으로 접하기는 매우 어려워 보입니다. 주성치 팬으로 너무 안타까운 사실입니다. 가끔 쿵푸허슬로 그리움을 달래봅니다. 저는 몇 번이고 봤던 영화지만 다시 봐도 재밌네요. 이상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